안녕하세요. 유튜브 활동을 하고 있는 은퇴 후 쌍둥아빠 인사드립니다. 무료인 구독과 격려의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되어 더 유익한 영상으로 보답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2023년 10월 1일 추석 연휴 일요일 같이 같이 걷기 도보 카페에서 동작역을 출발하여 고속버스 터미널까지 걷는 휴일이 도보입니다. 진행은 단하님, 총무봉사는 산에는님, 휴일 산행 도보 후 참석하신 카페지기 우고님, 길벗님들 40여 명이 참석을 하였습니다. 진행하시는 단하님께서는 김밥, 통닭, 잡채 등 먹거리 40여 명분을 준비하는데 너무 수고가 많았습니다. 한강공원의 뚜벅뚜벅 축제장, 서래섬, 세빛 둥둥섬, 반포대교 분수쇼를 보면서 오후와 저녁 한때 가을이 익어가는 즐거운 풍경들을 담아 보았습니다.
가을을 남기고 떠난 사랑, 겨울은 아직 멀리 있는데 사랑할수록 깊어가는 슬픔에 눈물은 향기로운 꿈이었나. 당신의 눈물이 생각날 때 기억에 남아있는 꿈들이 눈을 감으면 수많은 별이 되어 어두운 밤하늘에 흘러가리. 아, 그대 곁에 잠들고 싶어라. 날개를 접은 철새처럼 눈물로 쓰여진 그 편지는 눈물로 다시 지우렵니다. 내 가슴에 봄은 멀리 있지만 내 사랑 꽃이 되고 싶어라.
아, 그대 곁에 잠들고 싶어라. 날개를 접은 철새처럼 눈물로 쓰여진 그 편지는 눈물로 다시 지우렵니다. 내 가슴에 봄은 멀리 있지만 내 사랑 꽃이 되고 싶어라.
찬바람이 싸늘하게 얼굴을 스치며 따스하던 너의 두 뺨이 몹시도 그리웠구나. 부르던 이 단풍으로 곱게 곱게 물들어 그 잎새의 사랑의 꿈 고이 간직하렸더니 아, 그 옛날이 너무도 그리워라. 낙엽이 지며 꿈도 따라 가는 줄 왜 몰랐던가. 사랑하는 이 마음을 어찌하오 어찌하오 너와 나의 사랑의 꿈 낙엽 따라 가버렸으니.
아, 그 옛날이 너무도 그리워라. 낙엽이 지면 꿈도 따라 가는 줄 왜 몰랐던가. 사랑한 이 마음을 어찌하오 어찌하오. 너와 나의 사랑의 꿈 낙엽 따라 가버렸으니.
부족한 영상 끝까지 보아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모두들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 영상에서 뵙기를 바랍니다. 더 유익한 영상으로 보답드릴 것을 약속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놀라지 않아도 괜찮아. 좀 더 가까이 와.